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탄젠트 세타인 직선이 있대. 자, 일단 직선이 있으니까 한번 그려볼게요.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할까요? y는 탄젠트 세타 x. 그 말은 얘가 세타예요. 그 다음은 A점은 영 콤마 이, 영 콤마 이. 이게 이예요. B점은 이 루트 삼이니까 이보다 좀 크니까 여기 놓을까? 이 루트 삼. 얘가 B예요. 그 다음은 직선 얘가 L이래, L. L에 내린 수선의 발 하니까 여기서 수선의 발은 이렇게 가면 얘가 A 다시. 여기서 이렇게 가면 수직으로 하면 B 다시. 이렇게 될 때 오에이 다시 더하기 오비 다시의 합이 최대되는 세타 값을 구하라. 자, 그러면 요 길이 오에이 다시는 어떻게 돼요? 오비 다시. 자, 요게 세타니까 얘가 세타예요. 그러면 이거 분의 이게 뭐지? 사인이니까 이 사인 세타고. 그 다음 얘가 세타니까 이거 분의 이게 코사인이니까 이 루트 삼 코사인 세타야. 얘가 최대되는 세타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예요. 자, 얘를 푸는 방법은 뭐 하고 싶은 거야? 그냥 합성을 하고 싶은 거잖아. 자, 합성을 하면은 다 됐어, 이제. 얘를 좌표 평면에 찍으면 얘가 어떻게 되나? 몇 콤마 몇이야? 이 콤마 이 루트 삼이에요. 여기 찍어. 그러면 이 콤마 이 루트 삼. 따라서 얘는 얘 길이가 얼마냐면 사잖아. 오케이. 사 사인 세타 더하기 요각이 얼마야? 요게 육십 도 삼분의 파이잖아. 그러면 얘가 최대 되려면 얘가 얼마 되면 돼요? 이분의 파이 되면 되지. 그냥 가볍잖아. 영에서 이분의 파이 사이니까. 그래서 세타는 얼마? 이분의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를 뺀 답은 육분의 파이가 답이 됩니다. 이렇게 가볍게 푸는 문제예요. 그런데 이거를 조금 다르게 별해라고 하면은 얘를 이 사인 세타 더하기 이 루트 삼 코사인 세타를 다르게 해석하는데, 여러분 중에 기하를 배운 사람에 한해서 벡터의 내적을 이용해서 하는 게 나는 제일 좋은데 이게 선택 과목이 되는 바람에 그래. 근데 뭐 이걸 알고 있으면 참 좋아요. 자, 어떻게 돼? 얘는 코사인은 무슨 좌표예요? X좌표고 사인은 Y좌표니까 얘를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와 내적하기를 이 루트 삼 콤마 이를 내적한 게 얘야. 그러면 얘를 요거와 좀 다르게 해석하는 거야. 얘가 뭐야? 이 루트 삼 콤마 이예요. 이 벡터하고 반지름이 일인 원 위에서 코사인 사인이 막 돌아간다고 이렇게. 이게 코사인 세타, 사인 세타야. 얘들의 길이는 얼마냐면 얘 길이가 얼마죠? 얘는 사로 정해졌고 얘도 일로 정해졌다고. 그러면 내적이 뭐지? 두 개 내적한다는 말의 의미는 두 벡터를 내적한다는 것은 크기, 크기, 코사인 세타야. 그러면 크기란 건 여기저기까지 길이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요 각 있잖아. 이 각이 뭐야? 제일 작아야 내적이 제일 크다고. 왜? 코사인 영 되면 일이 되니까. 그러므로 이 각이 제일 작으려면 세타가 어디 있으면 돼요? 여기 있으면 되잖아, 여기에. 요거와 겹쳐지면은 되는 거니까 이 각이 몇 도냐면 삼십 도예요. 육분의 파이. 그래서 그냥 육분의 파이 하면 끝이 난다. 합성보다는 내적이 조금 더 편할 때가 있다. 그래서 합성 문제는 내적 문제를 풀어도 전혀 지장은 없다는 거야. 확인을 좀 해 주시고 그냥 원래대로 그냥 합성으로 풀든가 알아서 하세요.